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십삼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서울 석촌동 임경희 조산소에서 태어난 미국 입양인 로라 왁스. 친부는 경북 울진 출신 이명호 씨, 친모는 경기도 평택 출신 김혜경 씨. 나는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십삼일 석촌동 임경희 조산소에서 태어났다고 기록되어 있다. 또한 친부 성함은 이명호, 친모는 김혜경 씨로 되어 있다. 두 분은 천구백팔십팔 년 친구 소개로 교제를 시작하였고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내가 출생 당시 친부는 이십사 세, 친모는 이십삼 세였다. 당시 친부는 키 백육십팔 센티미터에 조용하고 내성적인 분이었고 친모는 키 백오십오 센티미터, 체중은 오십사 킬로그램의 준수한 외모를 가지신 분으로 기록되어 있다. 친부는 경상북도 울진에서 이남이녀의 둘째로 태어나셨고 친모 김혜경 씨는 경기도 평택에서 일남 삼녀의 둘째로 태어나셨다. 친모의 부친은 친모가 어려서 돌아가셨고 천구백팔십구 년 내가 출생 당시 친모의 모친만 살아계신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 친모는 친부와 사귀다가 서로 마음이 안 맞아서 헤어지셨는데 헤어지고 나서 나를 임신한 것을 알았다고 한다. 그러니 친부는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도 모르실 것이다. 한국 이름 김효진은 입양기관에서 지어진 것으로 추정된다. 친모가 친부와 헤어지고 나서 나를 출산하셨기에 친모 홀몸으로 나를 양육할 능력과 자신이 없었다고 기록되어 있다. 나는 출생 당시 우측 엉덩이 아래쪽에 사마귀가 있었고 목 뒤에 작은 점이 있었다. 친모가 나를 조산하셨기에 체중도 일 점 구 킬로그램밖에 안 되었고 입양하기에 위험이 높았다고 기록되어 있다. 하지만 나는 몇 달 후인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삼일 미국으로 보내졌다. 친모를 찾기로 마음먹은 계기는 첫째, 친모를 만나서 저는 잘했습니다. 전혀 엄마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해 드리고 싶었다.
둘째는 그래서 엄마가 나를 입양 보낸 것에 대해서 슬퍼하지 마시고 엄마 스스로를 용서하고 사랑하며 사셨으면 하는 바람 때문이다. 셋째는 한국에서 엄마가 나를 불가피하게 입양 보내셨지만 그래도 나를 보고 싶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에서다. 마지막으로는 혹시 내가 무슨 유전적인 질병이 있는지 알고 싶은 것도 있다. 나는 친부모님에 대해 아무런 분노나 적의가 없다. 나는 지금 행복하고 잘 있다고 전해드리고 싶다. 친부모님도 내가 그런 것을 아시면서 편안하시고 행복하시면 좋겠다.